진한 빨간색을 자랑하는 체리가 한창 출하되는 시기입니다. 체리는 보통 수입산만 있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는데 국내에서도 체리 재배 역사는 상당히 오래됐습니다.
대구 동구에서는 지금 상동체리 수확이 한창인데요. 팔공산 자락의 좋은 환경에서 자라 그만큼 품질도 좋습니다. 박근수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파릇파릇 선명한 초록색 잎 사이로 빨간 열매들이 주렁주렁 매달렸습니다. 동글동글한 예쁜 모양에 새콤달콤한 맛을 자랑하는 체리입니다. 수확 기간은 오월 말부터 유월 말까지 한 달. 제철이 아니면 맛보기 힘들어 소비자들도 출하 시기만을 기다리는 과일입니다. 이곳 대구 동구 둔산동에서는 모두 삼십여 농가가 연간 삼십 톤가량의 체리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지난주부터 본격 출하되기 시작한 상동체리는 단맛이 풍부한 것이 특징입니다. 동구 둔산동은 재배 지역 자체가 고지대인데다 토양과 일교차 등 자연 조건이 좋아 전국에서도 손꼽히는 체리 주산지입니다.
팔공산 자락의 강한 햇빛과 경사진 곳의 좋은 토질과 일교차가 심하기 때문에 가장 먼저 전국에서 출하가 체리가 제일 먼저 출하되는 곳이 우리 상동 체리입니다.
상동체리의 역사는 벌써 백 년이 다 돼갑니다. 천구백삼십 년 일제강점기 당시 일본인으로부터 전해져 재배하기 시작한 것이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농가들의 재배 면적을 합치면 십사만 제곱미터나 될 정도로 한 마을에 재배 농가가 모여있는 것도 특징입니다. 이미 대구뿐 아니라 서울 등 전국 곳곳으로 팔려나가고 대형마트에도 납품될 정도로 품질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동구청은 체리의 역사성을 유지하기 위해 지난 이천십이 년 지리적 표시 단체 표장을 등록하고 농가의 소득 작목으로 꾸준히 육성하고 있습니다.
상동체리 브랜드 육성을 위해서 동촌농협과 함께 포장재 지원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직거래 장터 개최 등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져서 동구 상동체리를 더 활성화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수입산 체리의 대세 속에 고품질과 맛을 자랑하는 대구 상동체리가 소비자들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박근수입니다.